안녕하세요. 소망아빠입니다. 오늘은 팔월 셋째 주 청약 정보를 준비해봤습니다. 안전마진이 일억 오천 이상 되는 아파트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첫 번째 왕숙 푸르지오 더 퍼스트 팔월 십삼일 청약이고 엘에이치 청약 플러스에서 진행됩니다. 지역은 경기도 남양주시, 청약 대상으로는 수도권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 됩니다. 분양가는 오억 삼천에서 육억, 재당첨 제한 십 년, 전매 제한 삼 년, 거주 의무 삼 년 있습니다. 당첨자 발표일은 팔월 이십육일 비 원 블록, 팔월 이십칠일 비 투 블록입니다. 분양가 상한제는 적용되었고요. 안전마진은 일억 삼천 이상이 있습니다. 청약은 추천드리겠습니다. 다음 구리 갈매 역세권 에이 원 블록 팔월 십삼일에서 십사일 청약이고요. 지역은 경기도 구리시, 청약 대상으로는 수도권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 됩니다. 분양가는 사억 이천에서 약 오억, 재당첨 제한 십 년, 전매 제한 삼 년, 거주 의무 삼 년 있습니다. 당첨자 발표일은 팔월 이십오일입니다. 분양가 상한제는 적용되었고요. 안전마진은 일억 오천만 원 이상 있습니다. 그래서 청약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다음 남양주 진접 이 지구 에이 원 블록 팔월 십팔일에서 팔월 십구일 청약이고요. 경기도 남양주시, 청약 대상으로는 수도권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 됩니다. 분양가는 약 삼억 팔천에서 약 사억 삼천, 재당첨 제한 십 년, 전매 제한 삼 년, 거주 의무 없고 당첨자 발표일은 팔월 이십팔일입니다. 분양가 상한제는 적용되었고요. 안전마진이 일억 오천만 원 이상 있으니 청약은 추천드리겠습니다. 다음 남양주 진접 이 지구 에이 포 블록입니다. 팔월 십삼일에서 팔월 십사일 청약이고요. 경기도 남양주시가 지역입니다. 청약 대상으로는 수도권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 됩니다. 분양가는 약 삼억 오천에서 약 사억 삼천, 재당첨 제한 십 년, 전매 제한 삼 년, 거주 의무는 없습니다. 당첨자 발표일은 팔월 이십구일입니다. 분양가 상한제는 적용되었고요. 안전마진은 일억 원 이상 있습니다. 그래서 청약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청약 종합 의견을 드리겠습니다. 왕숙 푸르지오 더 퍼스트, 구리 갈매 역세권 에이 원, 남양주 진접 이 지구 에이 원, 에이 포 블록은 다 청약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남양주 진접 이 지구 에이 원 블록은 팔월 넷째 주 청약인데요. 에이 포 블록이 올라온 김에 같이 한번 올려보았습니다. 참고하셔서 청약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소망아빠 청약 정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소망아빠 구독과 댓글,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